11월 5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트레흐트 대 트벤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위트는 리그 17위로 추락해 있지만 최근 아약스전 승리를 비롯해 두 경기 연속 패하지 않았고 주중컵에서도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나아갔다. 시즌 초반 극도로 부진했던 건 사실이나 서서히 기여를 올리고 있다. 부사이드와 부스, 툰스트라 등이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찬스를 잘 만들고 있고 소인첸스가 마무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트벤테는 지난 라운드에서 무패를 달리던 페예노르트를 잡고 페예와 순위를 바꿨다. 호벤이 전승으로 1위를 달리는 에레디비지에인데 트벤테 역시 10경기에서 승점을 25점이나 따내고 있다. 스테인과 반볼프스빈켈은 나란히 5골씩을 기록했고 사들렉의 공수 연결고리 역할도 빼어나다. 수비는 리그에서 호벤과 함께 가장 안정적이기도 하다. 접전을 본다. 이번 시즌 성적에서는 비교하기 어려운 수준이지만 위트레흐트의 최근 경기력이 살아났고 홈의 이점도 노릴 수 있다. 트벤테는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사들렉의 중원 존재감이 있기에 리드를 내주진 않겠지만 두텁게 라인을 유지할 상대 수비도 쉽게 넘지 못할 것이다. 이번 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헬라스베로나 대 몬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베로나는 최근 리그에서 3연패를 당했을 뿐 아니라 코파이탈리아에서도 볼로냐에 패하며 탈락했다. 개막 이후 5경기에서 2승을 따내며 나름 출발이 나쁘지 않았는데 최근 흐름은 좋지 않다. 그러나 리그에서 나폴리와 유벤투스를 연달아 만났고 코파이탈리아는 어느 정도 힘을 뺐다는 것을 감안해야 한다. 다웨도위치와 주리치, 보나쫄리 등이 휴식했고 논지와 사포나라도 긴 시간을 뛰지 않았다. 몬차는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로마와 우디네세 등을 상대로 경기 내용상으로는 밀리지 않았고 되려 앞서는 내용도 많았다. 데니 모타를 비롯해 지난 시즌 잘해주던 공격수들의 골이 적지만 마리와 카르보니가 버티는 수비가 안정적이고 콜파니가 역할을 하고 있다. 베로나가 최근 연패를 당하며 주춤하고 있긴 하지만 홈경기력과 수비력은 그리 떨어지지 않는다. 주중에 휴식한 논지와 주리치를 앞세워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수도 있다. 그러나 몬차는 B클럽에서도 잘해줬던 가글리아디니와 페시니 등 베테랑 볼란치들이 수비적으로 나서며 상대 공세를 막아낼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올림피크리옹 대 FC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리옹은 지난 라운드 마르세유 원정이 취소되며 경기를 소화하지 않았다. 원정길에 올랐지만 마르세유의 팬으로 보이는 괴한들이 구단 버스에 돌을 던졌고 그로소 감독과 코치가 맞으며 크게 다쳤다. 그로 인해 경기 취소가 결정됐고 이번 홈경기에 나선다.
선수들은 투쟁심 있게 나서려 했지만 협회에서 취소했다는 후문이다. 때문에 이 경기에는 라카제트와 체르키, 카코레 등 주축 선수들이 집중력 있게 나설 것이다. 메스는 최근 3경기에서 승점 한 점에 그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다. 그러나 그 기간 상대한 팀이 니스와 모나코 등 우승 경쟁팀이었음을 감안해야 한다. 승격팀으로 최전방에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없긴 하지만 수비력은 안정적이기에 중위권 경쟁을 기대할 수 있는 팀이다. 트라오레와 에렐레, 우돌의 수비 라인은 경쟁력이 충분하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에레디비지의 강등권으로 추락한 아약스와 함께 유럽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팀인데 지난 테러 사건으로 인해 선수들의 투쟁심이 크게 끌어올랐을 것이다. 체력적으로도 상대보다 위에 있고 라카제트와 체르키가 경기 내내 수비적으로 나설 메스 수비를 몰아칠 리옹이 감격적인 첫 승을 신고할 것이다. 이번 경기 올림피크리옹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알라베스 대 알메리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라베스는 최근 4경기에서 승점 2점 추가에 그쳤다. 그러나 스케줄이 제법 험난했던 10월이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우승을 노리는 아틀레티코를 원정에서 만났고 베티스와 비아레알 등을 연달아 만났었다. 다행인 건 세들러와 압카르, 고로자델 등이 버티는 수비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 리오자와 솔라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해결이 나온다면 중위권 도약을 노릴 수 있다. 알메리아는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지난 시즌 가까스로 잔류에 성공했기에 이번 시즌은 중위권 순위를 노렸는데 개막 이후 승점 3점에 그치고 있다. 팀이 큰 기대를 걸고 있던 수아레즈가 부상으로 빠지며 생긴 전력 누수가 큰데 밥티스탕의 부담이 크다. 또 수비진을 이끌 확실한 리더가 없다는 점도 최하위의 원인이다. 알메리아는 밥티스탕과 아리바스 등 해결할 공격수들이 있지만 늘 수비에 대한 불안이 있는 팀이다. 특히 원정 수비력 기복이 크기에 고전이 예상된다. 게바라와 블랑코의 안정적인 중원 지원 속에 리오자와 솔라가 기회를 해결할 홈팀이 알메리아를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즈볼레 대 시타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즈볼레는 승격 첫 시즌 중위권 순위를 잘 유지 중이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향후 순위 경쟁을 할 수 있는 엑셀시오르와 비테세 등을 만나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기도 했다. 알크마르와 페예노르트 등 강팀에 연패하며 분위기가 추락할 수 있었는데 티와 반덴 베르그 등 중앙 미드필더진이 공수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시타르트는 지난 라운드에서 위트레흐트를 경기 내내 두들겼지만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두아르테가 중원을 잘 장악하며 기회를 만들었는데 시에르후이스와 코르도바 등의 슈팅이 골대를 외면했다. 그래도 최근 두 시즌 동안 선수단 구성이 크게 바뀐 상황에서도 조직력을 가다듬으며 순위 경쟁을 하고 있다. 즈볼레는 암리와 티 등이 중원과 측면을 오가며 최근 공격 전개를 잘 풀어가고 있다. 그러나 확실하게 라인을 내릴 시타르트의 두 줄 수비를 쉽게 넘지는 못할 것이다.
최종 수비를 책임질 시오바스와 구이스 외에도 두아르테와 로레인츠가 최종 수비와 간격을 최대한 좁히고 나설 시타르트가 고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FC즈볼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네이메헌 대 FC 폴렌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메헌은 지난 라운드의 선두권 팀인 알크마르 상대로 승리를 목전에 두고 있었다. 그러나 2대1로 앞서가던 후반 43분경 팀의 스트라이커인 도스트가 갑자기 쓰러지는 불의의 일이 생기며 경기가 취소됐다. 다행히 도스트가 일어났기에 이번 홈경기에는 불안한 마음을 덜고 나설 수 있다. 매트슨과 한센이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타브산이 최전방에 나서 도스트의 공백을 메울 것이다. 폴렌담은 주중 아약스 원정에서 패하고 17위로 추락했다. 최악의 시즌을 보내는 아약스를 상대했기에 내심 승리까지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그 이후 2일 정도의 짧은 휴식을 거치고 네이메헌 원정에 나서는 상황이기에 미라니와 울드치크 등 주중에 긴 플레잉 타임을 가져간 선수들 대신 다른 선수들이 나올 수 있다. 폴렌담은 하위권 팀으로 스쿼드 강점이 없기에 타이트한 일정 소화는 부담이다. 도스트가 부상으로 쓰러진 네이메헌이지만 한센과 매트슨이 공격을 이끌 수 있기에 상대를 공략할 수 있다. 홈의 이점도 누릴 네이메헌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